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7월과 8월의 말씀은 잠언 16장 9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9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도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한신초등학교 어린이들이 매일 아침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고 지은 죄와 모르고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멀리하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한신초등학교에서 우리를 위해 애써주시는 모든 한신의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공부하는 모든 한신의 어린이들도 축복해 주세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수업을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